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삶이 복잡할수록 마음은 쉽게 지치고 불안해지기 마련입니다. 타인의 시선, 불필요한 걱정, 그리고 감정적 소모는 우리의 속을 무겁게 만들지만 삶의 태도와 방식을 조금만 바꿔도 더 가벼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속 편하게 사는 사람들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고 불필요한 걱정을 내려놓으며 현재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속 편하게 살기 위해 꼭 필요한 것에만 집중하고 감정적으로 과하게 소모되지 않는 태도를 가진다면 삶은 훨씬 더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삶의 방식이며 작은 변화로도 큰 만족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도 지금 마음의 짐을 조금 내려놓고 속 편한 삶을 살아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지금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 여정을 함께하며 여러분의 삶이 가벼워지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내려놓으면 마음이 더 편안해질 것 같나요? 타인의 시선은 우리 삶에 커다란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주변의 평가와 기대에 신경 쓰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것이 지나칠 경우 우리의 선택과 행동은 점점 타인의 기준에 맞춰지게 되고 정작 자신이 원하는 삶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은 나를 나답게 만들고 삶의 평온을 찾는 첫걸음이 됩니다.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면 우리의 자유가 제한됩니다. 그들의 기대와 평가에 부응하려는 노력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자신을 잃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반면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자신의 기준과 가치를 세우고 외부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으며 더 단단한 삶을 살아갑니다. 혹시 여러분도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해서 마음이 무거워졌던 순간이 있으셨나요? 그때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무조건적인 무시가 아닙니다. 필요한 의견과 조언은 받아들이되 자신의 가치를 바탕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를 위해 내면이 강한 신념과 기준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만의 기준을 세운 사람들은 스스로를 믿으며 외부 평가보다는 자기 확신으로 행동합니다. 여러분은 현재 자신의 선택이 얼마나 타인의 기대에 영향을 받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런 영향이 자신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돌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진 사람들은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갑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복에 초점을 맞추고 불필요한 비교에서 벗어나 현재의 삶에 충실합니다. 이런 태도는 삶을 더 단순하고 편안하게 만들며 더 큰 만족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의 삶에서 불필요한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것이 어떤 선택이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진정한 자유로움의 시작입니다. 결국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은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불필요한 기대에 쏟기보다 자신의 가치와 기준에 맞춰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타인의 시선이 아닌 자신의 내면에 집중해 보세요. 그것이 삶의 평온과 진정한 자유를 찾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지금 내려놓아야 할 타인의 기대와 시선은 무엇인가요? 걱정은 우리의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이지만 모든 걱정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불필요한 걱정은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에너지를 소모시키며 때로는 현재의 행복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걱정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불필요한 걱정을 정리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가볍고 단순하게 만드는 데 중요한 과정입니다. 불필요한 걱정은 종종 통제할 수 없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과거의 실수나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에 대한 집착은 현재를 놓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필요하지 않은 걱정을 정리하고 현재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마음의 여유를 되찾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최근 어떤 걱정 때문에 마음이 무거웠던 적이 있으신가요? 그 걱정을 내려놓았을 때 마음이 어떻게 변했는지 떠올려 보세요. 불필요한 걱정을 정리하는 핵심은 그 걱정이 해결 가능한지 아니면 단순히 내 마음을 짓누르는 것인지 구분하는 데 있습니다. 해결할 수 없는 걱정은 내려놓고 해결 가능한 문제에만 집중하는 것은 우리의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걱정을 내려놓으면 더 마음이 편해질 것 같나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면 삶의 균형이 달라집니다. 걱정에 쏟던 에너지를 자신에게 중요한 일에 쓰기 시작하면 더 충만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마음의 변화로 시작되지만 점차 우리의 행동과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도 걱정을 내려놓고 중요한 것에 집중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경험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돌아보세요. 결국 불필요한 걱정을 정리하는 것은 우리 마음을 더 가볍게 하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 단순하게 만들고 지금 이 순간의 행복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작은 걱정 하나라도 내려놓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마음속에 생긴 여유가 여러분의 하루를 더 밝고 가볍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걱정을 내려놓아야 속이 편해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종종 과거의 후회에 갇히거나 미래의 불확실함에 휘둘리며 현재를 놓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현재에 집중하는 삶의 태도는 우리의 삶을 단순하고 명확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할 때 삶은 더 충만해지고 마음은 더 평온해집니다. 현재를 바라보는 태도는 단순해 보이지만 우리의 삶에 강력한 변화를 가져오는 중요한 원칙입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과거나 미래의 짐을 덜어내고 지금의 순간에 온전히 몰입합니다. 이들은 지나간 일을 붙잡거나 다가오지 않은 일에 걱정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의 가치에 주목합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 여유를 넘어 우리가 진정으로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과거나 미래에 대한 생각 때문에 현재의 순간을 놓친 적이 있으신가요? 그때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현재에 집중하는 태도는 과거와 미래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필요한 만큼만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고 미래를 계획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현재를 잃어버린다면 우리의 노력은 완전하지 않을 것입니다. 현재는 우리가 변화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과 행동이 미래를 바꾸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현재의 중요성을 깨닫게 된 특별한 경험이 있으셨나요? 현재에 집중하는 삶은 단순함 속에서 더 큰 의미를 찾게 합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태도는 불필요한 걱정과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을 더 충만하게 만듭니다. 이 태도는 단순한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되지만 점차 우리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여러분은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는 사람들의 태도에서 어떤 영감을 얻으셨나요? 여러분도 그런 태도를 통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고 싶지 않으신가요? 결국 현재에 집중하는 삶의 태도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에 불안해하지 않으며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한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이는 단순히 마음을 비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가치를 알고 이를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과거와 미래의 짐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해 보세요. 현재를 살아가는 작은 변화가 미래의 큰 변화를 만들어 낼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태도로 현재를 살아가고 싶으신가요? 우리는 하루 24시간이라는 한정된 시간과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종종 너무 많은 일들을 동시에 하려고 하거나 중요하지 않은 것들에 에너지를 소모하며 정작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을 놓치곤 합니다. 꼭 필요한 것에만 집중한다는 것은 단순히 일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삶의 본질에 가까워지는 선택입니다. 꼭 필요한 것에만 집중하기 위해서는 우선순위를 명확히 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다 잘하려는 태도는 오히려 우리를 지치게 하고 진짜 중요한 것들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파악하고 그것에만 에너지를 집중할 때 우리는 더 큰 성취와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모든 일을 완벽히 해내려다가 오히려 중요한 것을 놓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때 어떤 감정을 느끼셨는지 생각해 보세요. 필요한 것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은 불필요한 일이나 관계에 과감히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알며 자신의 에너지를 가치 있는 곳에 투자합니다. 이런 태도는 삶의 질을 높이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며 마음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신이 가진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가장 많이 쓰고 계신가요? 그 선택이 정말로 여러분이 삶을 더 나아지게 하고 있나요? 꼭 필요한 것에만 집중한다는 것은 단순히 삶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고 에너지를 한 곳에 모으는 과정입니다. 이런 태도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옵니다. 혹시 여러분은 최근 삶이 우선순위를 재정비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선택이 여러분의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돌아보세요. 결국 꼭 필요한 것에만 집중하는 삶은 단순하지만 깊은 만족을 가져옵니다.
불필요한 것들에 에너지를 쏟기보다 정말 중요한 일과 사람에 집중할 때 우리는 더 충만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불필요한 것들을 덜어내고 꼭 필요한 것에만 에너지를 투자하는 연습을 해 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일을 내려놓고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 생각해 보셨나요? 감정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과도한 감정적 소모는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삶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감정적 소모를 줄이는 것은 건강한 관계와 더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가는 데 필수적입니다. 불필요한 감정 소비를 줄이고 필요한 곳에만 감정을 투자하면 우리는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며 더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감정적 소모는 종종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나 관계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으면서 발생합니다. 하지만 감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행동하며 불필요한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문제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지혜를 얻는 과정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최근에 감정적으로 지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감정적 소모를 줄이는 핵심은 감정적 거리 두기를 배우는 데 있습니다. 필요 이상의 감정을 쏟지 않으면서도 진정성과 공감을 잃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 거리를 유지하면 관계 속에서 더 건강한 경계를 설정할 수 있고 나와 타인 모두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삶에서 어떤 관계나 상황에서 감정적 소모를 경험하고 있나요? 혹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감정적 소모를 줄이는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를 알고 필요할 때는 과감히 아니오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에너지를 쏟아야 할 곳과 그렇지 않은 곳을 명확히 구분하며 자신에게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합니다. 이런 태도는 삶의 질을 높이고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불필요한 감정적 소모를 줄이고 자신의 에너지를 지킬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 삶에서 감정적으로 가장 많이 지치는 상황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결국 감정적 소모를 줄이는 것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불필요한 감정을 내려놓고 자신에게 가치 있는 것들에만 감정을 투자하는 태도는 우리에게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감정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은 삶 전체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감정적 소모를 줄이는 작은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그 과정이 여러분의 일상과 마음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상상해 보세요. 삶을 살아가며 우리는 타인의 시선, 불필요한 걱정, 과도한 감정 소모에 얽매여 현재를 놓치곤 합니다. 그러나 이런 부담에서 벗어나 자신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에만 집중할 때 삶은 한층 더 가볍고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타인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고 불필요한 걱정을 내려놓으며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한다면 더 큰 평온과 만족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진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꼭 필요한 것에만 투자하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지치는 상황을 줄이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살아갈 때 삶의 단순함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됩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의 본질에 집중하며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도 불필요한 짐을 조금씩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이 하루와 미래를 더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조금 더 가볍고 평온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